안녕하세요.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졸업생이자 3년차 사회복지사인 권영주입니다. 이곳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유등노인복지관인데요. 다 함께 사회복지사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보러 가실까요?
이곳은 저희 복지관 2층입니다. 경로 식당과 상담실이 위치해 있으며 양쪽에 사무실과 정보화실과 취미교실이 있습니다. 현재 정보화교실에서는 사회교육 컴퓨터 수업이 진행 중이며 취미교실에서는 바둑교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저희 복지관 3층입니다. 현재 대강당에서는 사회교육 프로그램이 진행 중인데요. 현재 체조 프로그램이 진행 중입니다. 문화여가실에서는 한글교실이 진행 중이고 건강증진실에서는 물리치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목적실은 회의 장소로 사용이 되고 체력단련실에는 다양한 운동기구와 탁구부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저희 복지관 잘 보셨나요? 저는 보셨다시피 노인복지관에 취업해서 바쁘지만 보람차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노인복지관에 취업해서 맡게 된 사업에는 사회교육 사업과 홍보 사업이 있는데요. 사회교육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께서 주간에 오셔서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고 체조나 요가와 같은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서 여가 생활을 즐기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사업인데요. 저는 이 사회교육 사업을 담당하면서 친구들과 학교에 다녔던 기억, 그리고 나도 나중에 노인이 되면 꼭 복지관에서 사회교육 사업에 참여해야겠다는 그런 보람을 주는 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사회복지사는 어느 한 분야나 어느 한 기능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보건대학교에 재학하면서 장애인 기관에서 유난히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노인복지관에 와서 취업을 해보니까 노인복지를 통해서도 얻게 되는 보람과 행복이 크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사회복지기사를 양성하는 저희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과는 다른 전문대학교와는 다른 전공 심화 과정을 도입하고 있어서 원하는 학생들은 1년 더 학교에 진학해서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전문학사가 아닌 학사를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 전공 심화 과정을 통해서 학사 취득 그리고 사회복지사 1급까지 취득할 수 있었는데요. 저는 그래서 내년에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대학교 진학에 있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나와서 대학원이라는 꿈을 꿀 수 있고 또 노인복지관에 취업을 해서 아주 보람찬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회복지사가 갖추어야 할 자격증에는 운전면허 1종과 컴퓨터 자격증 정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운전면허 1종은 교수님들께서 학교 다니면서도 많이 강조하셨던 자격증 중에 하나인데요. 방학 기간을 이용해서 충분히 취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컴퓨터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교에는 혁신 지원 사업으로 진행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학생분들이 방학 기간이나 방과 후에 시간을 이용해서 컴퓨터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좋은 사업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대학교 진학과 같은 커다란 숙제를 가지고 고민을 하고 계실 때 저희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진학을 하시면 훌륭하시고 다정하신 교수님들과 좋은 친구들이 함께 있는 학과여서 더욱 만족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많이 지원해 주시고 사회복지사들을 많이 양성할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3년차 사회복지사이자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졸업생인 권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13학번 정신건강사회복지사 장승훈입니다. 학교 생활하면 기억에 남는 순간은 MT도 있고 체육대회도 있겠지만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학교 언덕에 펼쳐진 벚꽃길이었던 것 같아요. 봄이 오고 벚꽃이 폈는데 하필 그 순간이 중간고사 시즌이다 보니 벚꽃의 설레임과 중간고사에 대한 압박이 공존하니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인천 참사랑병원 사회사업팀의 공공의료 파트에 소속되어 병원과 지역사회를 연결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 업무는 정신건강 고위기 학생을 대상으로 학교에 방문하여 학생, 학부모, 담임교사, 상담교사를 상담하고 이를 바탕으로 치료적 컨설팅을 하는 학교 방문 지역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직장을 가질 수 있게 된 계기는 제가 사회복지라는 학문을 접하게 되었을 때 아동, 장애인, 노인, 노숙인 등 다양한 사회복지 분야 속에서 제가 가야 할 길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면서 특정 분야를 선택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회복지 분야에서 봉사활동 및 실습을 하였고, 제가 내린 결론은 정신건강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 분야를 선택하게 되었고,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을 취득 후 인천 참사랑병원에서 1년간 정신건강 전문요원 수련과정을 마친 후 정신건강사회복지사로 현재 재직 중에 있습니다. 사회복지를 하면서 느꼈던 미래의 비전은 AI 시대가 도래되었지만 사회과학 분야, 그 중에서도 사회복지 분야만큼은 사람이 사람을 직접적으로 상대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더라도 천천히 받지 않을까 해서 미래에 충분한 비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정신건강사회복지 분야만큼은 사람의 감정을 다루기 때문에 충분히 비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직업 만족도는 제가 정신건강 전문요원 자격을 취득하고 병원에 남은 이유는 정신병원을 생각하기에 사회적 편견으로 인해 잠재적 범죄자, 언덕 위의 하얀 집을 생각하시겠지만 저희 병원은 정신건강 문제를 가진 분들이 사회에서 배척되지 않고 지역사회와 함께 화합하고 함께하는 가치를 추구하며 환자와 지역사회와의 동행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천 참사랑병의 경우 정신증뿐만 아니라 중독 분야에 특화된 병원이다 보니 임상 경험을 쌓을 수 있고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게 되어서 남게 되었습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보니 직업 만족도는 높은 편입니다. 대전보건대에서 사회복지 분야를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현장에서 여러분을 만날 날을 꿈꾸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보건대 05학번 졸업생이자 사회복지과 동문회장을 맡고 있는 강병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당시 다른 대학에서와는 다르게 저희는 보건대학이다 보니 그 수치와 같은 의료적인 파트와 접목하는 그런 교육 커리큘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기억에 남고, 또한 저희 대학 내에 그 어르신 목욕 봉사가 가능한 시설이 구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과 접목한 전반적인 교육 교과 과정 자체가 제 대학생활 하면서 큰 기억에 남지 않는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회복지사라는 업무가 전반적으로 다양합니다. 다양하지만 제가 지금 현재 직장에서 맡고 있는 부분은 우리 장애인분들 일상적인 생활에 대한 케어와 그리고 각종 프로포절, 공모, 그리고 장애인분들에 대한 그 사회관리, 이런 행정적인 지원 업무를 어울러서 함께 담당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저희 대전보건대 교수님들께서는 대전 관내 더불어 전국 각 도처에 인프라를 구축해 있으신데요. 그 토대를 통해서 저희 졸업생들 그리고 현 배우고 있는 학생들 포함하여 여러 혜택을 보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 학사 일정 그 과정 커리큘럼 중에 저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부분도 할애가 되어 있고, 여러 가지로 우리 학생들께서 그런 스펙을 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큰 도움이 되지 않았는가 싶고요. 그리고 차후에 저희가 졸업에 이르려면 실습을 나가야 됩니다. 그 사회복지 현장으로 실습을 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다 교수님들과 함께 그 어떤 부분이 나에게, 어떤 실습처가 나에게 유리하고 적합한지 그거에 대한 상담과 그 현장 지도를 통해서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분에 있어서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사회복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사회복지라고 하면 내가 관심이 있는 순간부터 학교 선생님 또는 지인 또는 인터넷으로 검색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그 내용에 있어서 힘든 점이 많이 부각이 됩니다. 예, 사실입니다. 심리적으로 그리고 물리적으로 힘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 분야에 지금 11년 종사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로서 처음에 입사해서 우리 장애인분들하고 외출 지원 같은 경우에도 정말 돌발적인 행동, 분명히 학교에서 배우고 실습 현장에서 익혔는데도 불구하고 당혹스럽고 식은땀이 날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 장애인분들과 제가 라포 형성을 갖고 또 그거에 대한 교육을 통해서 개선이 된 모습을 봤을 때 그 저에게 오는 그 성취감과 그 뿌듯함, 그걸로 인해서 지금 11년째 또 사회복지 현장에 몸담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만큼 제가 성장해가는 모습을 제 스스로가 또 확인이 되었을 때 큰 매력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 자체에 대한 그 비전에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사회복지사라는 게 미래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직업인가? 미래 시대는 디지털, 그런 뭐 자동화, 기계화, 그런 편리한 세상이 도래된다고 하는데 사회복지사가 할 수 있는 분야는 무엇인가 계속 고민하게 되는데요. 한자에 그 사람 인자가 서로 맞대어, 사람이 맞대어 있는 뜻이라는 걸 알고 계시지요. 결국 이 디지털 편리한 세상도 결국에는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 사람의 대상에 대해서 도움과 관심을 지속적으로 줘야 되고 어두운 곳은 밝게 비춰줘야 되는 게 꼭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은 미래에도 꼭 필요로 한 필수한 직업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전국에 많은 대학에 사회복지과가 있습니다. 각 학교별로 강점이 분명히 있고요. 그런데 제가 대전보건대 사회복지과를 추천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의료를 접목한 보건인의 그런 전문성과 사회복지 서비스의 접목입니다. 이 부분은 수치료, 물리치료 이런 부분이 될 수가 있겠고요. 이건 교수님들께서 계속하여 개발하여 우리 학생분들에게 적용하는 사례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 두 번째로 이런 실무적인 교육을 토대로 해서 사회복지 전문가를 육성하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사회복지 전문가 그리고 빠른 적응 그런 부분에 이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역사 깊은 우리 학과의 뿌리입니다. 대전 관내를 통틀어서 전국 각지에 저희 대전보건대 사회복지과 우리 동문들께서 인프라를 구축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대전보건대 사회복지과를 지원하시고 졸업까지 이수하시게 된다면 큰 역량과 도움에 이바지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학과 11학번 문준호 졸업생입니다. 저는 졸업 후 15년도에 사회복지 9급 공무원으로 채용이 되어 현재 햇수로 8년차인 사회복지 7급 공무원입니다. 저는 화성시청 노인복지과, 아동보육과, 그리고 현재 근무하고 있는 장안면 행정복지센터를 포함한 두 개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를 하였습니다. 저도 엊그제까지만 해도 학교를 다녔던 것 같은데 벌써 졸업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네요.
학교에 다닐 때 다 같이 조별과제를 하느라 혹은 시험 공부를 하느라 종종 밤을 샌 적이 있었는데 회사를 다니며 팀원들과 다 같이 야근을 할 때면 종종 그때 생각이 오버랩되면서 그 시절을 그리워하기도 한답니다. 간단히 제가 지금 맡고 있는 업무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현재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크게 국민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장애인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소득층과 관련한 업무는 국기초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등 저소득층을 발굴하여 상담 및 신청을 도와 통합조사관리팀이라는 곳에서 소득재산을 조사할 수 있게 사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업무와 관련한 업무는 장애인 등록과 장애인 복지카드 및 장애인 주차표지 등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상담 및 신청하고 있습니다. 이젠 제가 사회복지 공무원을 시작한 계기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졸업반일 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잠깐 정신보건 쪽으로도 생각하여 정신병원에서 프로그램을 돌리며 정신보건 사회복지사의 꿈도 생각해봤고, 장애인 생활시설에서 봉사활동이나 실습을 다니며 장애인 생활시설에서 근무하는 꿈도 생각해봤고, 노인복지관에서 사회복지사 실습을 하며 복지관 사회복지사의 꿈도 생각해봤죠. 그러다 어느 날 학과 수업 중에 급격하게 사회복지 공무원을 많이 채용을 하기 시작했다는 내용을 듣고 사회복지 공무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알아보다 보니 사회복지 공무원이란 사회복지 현장의 예산과 인력을 어떻게 얼만큼 적재적소한 곳에 배치시키고 의사결정을 하냐에 따라서 사회복지 현장을 바꿀 수 있다는 사람이라는 점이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왔어요. 그 후로 사회복지 공무원이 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약 2, 3년간 공무원 수험 생활에 몰두한 결과 이렇게 나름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라는 생각을 갖고 공무원 생활을 시작하였는데 어느 기관에 어느 누구나 처음 일을 접할 땐 힘들듯 저 역시 매일같이 야근을 하며 많은 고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처음엔 굉장히 힘들었지만 1년, 2년 지나다 보니 나름의 노하우가 생기고 생각의 폭도 깊어지며 수월하게 업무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사회복지의 현장은 사회가 점점 복잡 다양해지는 만큼 워커나 클라이언트 모두 그 고충과 욕구도 복잡 다양하구나라는 생각은 쉽사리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생각을 뒤집어 생각해보면 우리 사회에서 그만큼 사회복지의 중요성과 필요성이 얼마나 있는지 반증하는 것이 아닐까요? 저는 사회복지 공무원이라는 직업이 물론 힘들 때도 있지만 뿌듯한 보람을 느끼며 나의 재량도 펼칠 수 있어 대단히 만족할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사회복지 공무원이 아니더라도 사회복지 분야의 가치가 대두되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 복잡 다양한 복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멋진 복지인으로 거듭나시길 기대합니다. 특히 복지인의 꿈을 꾸신다면 점차 발전하고 비전 있는 우리 대전보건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그 꿈을 키워나가 언젠간 현장에서 다시 보길 간절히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가정위탁지원센터의 임현숙 관장이라고 합니다. 저는 2004년도에 대전보건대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하였고요. 35세라는 늦은 나이로 늦깎이 학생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는 대학원까지 졸업해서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고요. 제가 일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게 되면 일할 수 있는 기관이 무궁무진하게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아동 분야입니다. 아동복지법 제48조에 명시되어 있는 가정위탁 업무인데요. 아동의 부모가 여러 가지 이유로 아동을 양육할 수 없는 경우에 가정위탁을 찾아서 보호해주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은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되고 있죠. 미래 일자리는 로봇이 많이 대체할 것이라고 하고 해서 모두들 걱정이 많은데요. 그렇지만 일자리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곳이 바로 사회복지사라고 하네요. 저처럼 늦깎이 대학생으로 공부해도 아무 문제가 없고요. 또 새내기 학생은 새내기 학생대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보건대에 다닐 때는 선생님들, 교수님들께 많은 사랑을 받고 졸업을 하였고요. 또 공부만 열심히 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열심히 놀기도 하고 또 하고 싶은 일 하면서도 할 수 있는 공부가 사회복지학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보건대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